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고지은입니다. 다낭성의 임신 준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결혼한지 5년 차가 되셨고 생리불순이 심해서 검진을 받아봤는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고 이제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낭성이 있는데도 임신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치료를 받는 게 좋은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특징이 뭐냐면 임신 준비를 함에 있어서 사실 난임의 원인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다낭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난소에서 일정 크기 이상 난포를 성장시킬 수 있는 기능이 다낭성 난소 환자분들한테는 없어요. 그래서 배란이 되려면 보통 난포가 점점 점점 자라서 20mm, 30mm 정도까지 가야 그 부분이 스스로 밖으로 난자를 배출할 수 있는 배란 기능을 갖게 되시는데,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10mm 이상 난포 성장 기능을 갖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난소 내에도 배란되지 못한 조그마한 난포들이 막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부분들도 관찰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이 임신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먼저 난소의 배란 기능, 그리고 난소 내에서 난포가 성장할 수 있는 난소 기능에 대해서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잘 치료가 되면서 동시에 뭐가 필요하냐면, 다낭성 환자분들이 또 의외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게 마지막 착상이에요. <clears throat> 실제로 제가 환자분들 치료해보면 다낭성이 있는 분들이 시험관을 진행하면서 난자 채취는 과배란 유도제를 쓰게 되니까 그냥 저절로 다 되게 되는데 마지막에 착상이 잘 안 돼요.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다낭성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달 내가 임신에 대해 최적화되어 있는 자궁 내막을 형성해 놓는 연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궁 내막이 착상에 대해서 적합할 수 있도록 혈류가 개선될 수 있도록 한약 복용 부분이 필요하고, 자궁신부 치료라든지 골반강 내로 혈류와 영양분을 잘 공급할 수 있는 한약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보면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이 임신 준비를 함에 있어서는 난소 기능을 회복에 대한 한약 복용과 더불어서 착상에 대해서도 자궁내막의 혈류 개선을 통해서 착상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임신 환경을 만들어주는 자궁신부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